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도 강민혁입니다. 이천이십일 년도 하반기 코레일 자기소개서 항목에 대해서 빠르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채용 규모가 우리가 기대했던 것만큼 만족스럽지 못하지만 어, 여러분들 힘내시고요. 어, 빠르게 어, 그리고 정확하게 자기소개서를 작성하시고 필기를 대비하는 게 어, 무엇보다 중요하겠습니다. 어, 일단은 코레일 자기소개서는 어, 시킨 것만 제대로 하면 뭐 전혀 문제가 없기 때문에 뭐 여러분들도 크게 부담을 갖고 있지 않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어, 혹시나 내가 좀 이상한 내용을 적는 게 아닌가 약간 찝찝해 하셔서 제가 특히나 어, 좀 중요한 부분 위주로 해서 어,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좀 드려보고자 합니다. 어, 일단 여기 나와 있는 것들처럼 블라인드에 위배되는 행동은 절대 해서는 안 되고 어, 최소한 어, 회사명이라든지 여러분들이 좀 다른 곳에서 썼던 거를 복붙하실 때 최소한의 어떤 실수는 좀 안 하셨으면 좋겠다. 어, 그 부분을 다시 한번 강조 드려봅니다. 어, 가끔씩 지난 시즌에 이 코레일에 제출했던 어, 자기 자소서를 어, 좀 유사하게 복붙했는데 이게 문제가 되느냐, 어, 그렇지 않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개인의 내용이기 때문에 이제 그런 부분들은 어, 문제될 게 없다라는 거죠. 그리고 항목도 약간 변경된 부분들이 좀 있기 때문에 어, 여러분들 이번 항목에 맞추셔가지고 어, 좀 더 정교하게 어, 자소서를 작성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일 번 같은 경우에는 한국철도공사 직원으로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해야 할 가치는 무엇이라 생각하고 어, 지원자는 평소 해당 가치를 실현하기 위해서 어떤 노력을 하느냐. 여기서 얘기하는 가치라는 건 어떤 뜻이냐면은 여러분들이 이제 회사 생활을 하다 보면은 여러 가지 어떤 어려운 상황에 직면할 수 있거든요. 그럴 때마다 우리 지원자는 어떠한 기준을 어, 바탕으로 행동을 할 것이냐. 뭐 예를 들어서 어떤 어려움이 있다고 하더라도 나는 뭐 안전을 최우선으로 항상 생각을 하겠다. 혹은 항상 어떤 일이 있을 때마다 어떤 갈등 순간이라고 하더라도 고객을 최우선으로 하는 어, 그러한 판단의 기준을 바탕으로 행동을 할 것이다. 이런 식으로 어, 코레일의 어떤 핵심 가치를 좀 고려하시고 선택하시면 어, 무난하게 작성이 가능한 그런 항목이 되겠습니다. 여기 보면 안전과 고객과 소통이라고 되어 있는데요. 뭐 요 부분 중에서 아무래도 어, 기술직 위주로 지원하신 분들은 이제 안전에 대한 부분을 가장 중요하게 각 작성할 것 같고, 그 다음에 뭐 기타 다른 뭐 직군으로 지원하신 분들은 뭐 고객을 언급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이게 꼭 직무로 연결할 필요는 저는 없다라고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정교하게 쓰려고 하면 당연히 여러분들이 지원한 직무와 연결해서 쓰시는 게 맞는데 그렇게까지 여기서 시간을 많이 어, 소비할 필요는 없다. 그래서 어, 저는 여러분들이 어, 여기 나와 있는 안전과 고객 소통 뭐 이런 부분들을 고려하셔가지고 선택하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 되겠고요. 다만 어, 다른 항목과의 어떤 키워드의 어떤 배분을 고려하셔야 되기 때문에 어, 여기서는 안전이라는 키워드를 장, 잡고 쓰는 것도 괜찮고, 혹시 어, 여러분들이 직업윤리 능력에 해당되는 뭐 청렴이라든지 정직이라든지 뭐 준법성이라든지 책임의식이라든지 뭐 그런 것들이 이미 작성된 부분이 있다라고 한다면 그걸 여기서 이제 말 그대로 좀 복붙하시는 것도 큰 문제가 되지 않는다. 하지만 복붙을 하게 됐을 때 최소한 그래도 한국철도공사가 이런 사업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러한 청렴 혹은 이러한 직업윤리가 중요합니다. 이런 식으로 해서 좀 접근을 좀 해주셔야 되겠죠. 중요하게 생각해야 할 가치 및 이유 이십 퍼센트 미만으로 작성해 주시고요. 해당 가치를 실현했던 경험 요거 한 칠십, 팔십 퍼센트로 작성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소재를 한 개만 쓰셔도 되고요. 두 개만 쓰셔도, 두 개 쓰셔도 됩니다. 평소 해당 가치를 실현하기 위해서 어떤 노력을 하고 있는지라고 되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뭐 엄청나게 뛰어나다 뭐 그렇게 안 적으셔도 돼요. 그러한 가치를 굉장히 소중하게 여기고 있고 항상 그런 가치를 지켜나가기 위해서 나 이런 방법과 이런 습관을 바탕으로 노력하고 있다라고 하셔도 되기 때문에 부담 갖지 마시고 접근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자, 그 다음에 이 번 항목 좀 봐볼게요. 자, 팀의 막내 또는 신입으로서 다른 팀원들과 좋은 관계. 여기서 얘기하는 다른 팀원이라는 건 상사 얘기하는 거겠죠. 한마디로 이야기하면 지금, 어, 이제 코레일이 지난 수년 동안에 신입사원을 뭐 엄청나게 뽑았단 말이에요. 예, 그러다 보니까 기존에 있는 인력과, 어, 최근에 이제 들어오는 인력과의 어떠한 그 뭐 집단 간의 어떠한 갈등? 물론 이 갈등이라는 게 꼭 나쁜 것만은 아니에요. 그리고 코레일만 있는 게 아니라 상당수의 공기업뿐만 아니라 사기업에서도 많이 있는데, 어, 최근에 이제 급속도로 이제 신입사원이 많아지면서 아무래도 이 젊은 세대라고 할 수 있는 신입사원들의 규모가 워낙 많아지다 버리니까 기존에 워낙 이제 짬밥이 좀 있으시지만 또 직급은 또 높지 않으신 또 그런 분들 계실 수도 있고, 상대적으로 여러 가지로 이제 그러한, 어, 조직 간의 어떤 소통과 이러한 좀 뭐랄까 관계적 측면의 어떤 개선이 굉장히 중요한 이슈로 떠오르고 있다. 그래서 이런 질문들을 주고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이 부분 일단 대인관계 능력에서 팀워크에 해당된다라고 이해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물론 이게 적응력에 좀 더 포커스를 맞춰서 쓰시는 게 맞는데 아무래도 이 적응력이라는 키워드가 여러분들 입장에서는 낯설 수 있어요. 보통 적응력 하면 우리가 강조할 수 있는 게 일단 자기 역할을 최선을 다한다. 밥값을 한다는 거죠. 두 번째는 우호적인 관계를 형성한다. 빠르게 주변 사람들과 가까워지는 거. 세 번째는 그 조직만의 어떤 특유의 조직 문화를 존중해주면서 적응한다. 이 세 가지가 굉장히 중요한 지표인데, 여기서 일단 적응력에 대한 걸 쓰라는 게 했던 게 아니라 어, 신입으로서 다른 팀원들과 좋은 관계, 자, 관계적인 부분을 요구하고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에서는 여러분들이 이제 팀워크를 발휘하려고 해, 하면서 빨리 좀 적응을 했다. 그런 걸 강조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뭐 저 같으면은, 어, 우리 지원자가 뭐 아르바이트라든지 꼭 직무 관련된 경험 안 쓰셔도 돼요. 여러분들 어떤 뭐 이제 동아리 활동이라든지, 어, 그런 단체 활동에 들어갔을 때 자기 역할만 하는 게 아니라 다른 동료 혹은 어, 다른 팀원들의 역할도 좀 도와주고, 어, 적극적으로 본인이 하고 있는 업무 등을 공유해 주면서, 어, 팀원들이 자기 역할을 좀 더 수월하게 할 수 있도록 희생하는 노력, 뭐 이런 거 그냥 바로 복붙하셔도 돼요. 팀워크 경험. 근데, 어, 좀 더 난 다른 관점을 쓰고 싶다. 가능합니다. 뭐 예를 든다면은, 어, 여러분들이 들어가가지고 그 조직 문화를 존중해 주는 거죠. 특히, 어, 거기에 기존에 있었던 팀원들이 하는 업무 방식이 내가 처음 봤을 때는 좀 이해하기 어렵고 습관화되지 않다고 하더라도 분명히 그러한 방법을 적용하고 있다라는 거, 이유가 있을 거라 생각을 하고, 어, 그러한 원칙에 가까운 매뉴얼이라든지 업무 처리 방식에 대해서 굉장히 존중해 드리고 또 그런 것들을 함께 발전시켜 나가기 위해서 노력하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어, 그 팀원들을 좀 존중해 줬다. 뭐 그런 걸로도 얼마든지 강조가 가능합니다. 뭐 요거 말고도 뭐 굉장히 여러 가지 방법이 있는데 일단 인재상의 사람지향 소통인으로 해서 뭐 사람 중심의 사고와 뭐 행동을 하는 뭐 인성, 열린 마인드로 주변과 소통하고 협력하는 인재 뭐 등등등 해서 어려운 얘기 다 갖다 붙였는데 뭐 어쨌든 뭐 좋습니다. 뭐 이런 비스무리한 거 갖고 쓰시면 뭐 전혀 문제가 없겠죠. 하지만 중요한 건 어쨌든 이 조건을 충족시켜주는 게 제일 좋아요. 그래 나중에 이제 면접 때도 관련된 질문에서 좀 유리하게 답변할 수 있기 때문에, 음, 여기서 얘기하는 막내라는 건 꼭 나이가 꼭 어려서 막내가 아니라 들어갔을 때 우리가 흔히 이야기하는 직급에 대한 이제 그런 부분이라고 이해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삼 번인데, 어, 한국철도의 사업 분야 및 특성을 고려해서 고객 만족을 위해 필요한 역량이 뭐냐, 그리고 지원자가 해당 역량을 발휘했던 경험을 작성해라. 자, 요건 이제 역량을 강조하라는 건데 사실은 이 기업의 인재상 안에는 고객지향 전문인을 추구해라 라는 게 있어요. 즉, 어, 고객의 만족을 위해서 끊임없이, 어, 자기의 어떤 전문성을 좀 갖춰나가기 위해서 노력하는 그런 모습들을 좀 보여줘라, 뭐 이렇게 얘기하고 있거든요. 여기서 좀 특이한 것은, 여기서 좀 특이한 것은 고객이라는 관점을 단순하게 외부 고객, 그러니까 말 그대로 우리가 흔히 이야기하는 여러분들도 이제 코레일 고객이 될 수 있잖아요. 그렇죠? 뭐 케이티엑스 이용하시고 뭐 이렇게 뭐 무궁화호 이용하실 수도 있고 아니면 뭐 여러 가지 지역에 있는 관광 상품 뭐 이런 것들 뭐 이용하실 수 있는데 그 내부에 있는 팀원들도 고객인 거거든요. 예, 다른 부서의 사람들도 고객인 거예요. 그러니까 내부 고객. 그러니까 요것도 어떻게 보면 이제 팀워크 관점으로 쓸 수 있는데 앞에 이 번 항목에서 이미 팀워크로 강조를 하셨기 때문에 여기서는 당연히 그러면은 이제 외부 고객을 만족시키기 위해서 어, 여러분들이 어떤 필요한 역량이 무엇이다로 정의 내리시고 그 부분을 이십 퍼센트 이내로 요약한 다음에 이제 그런 역량을 키우기 위해서 우리 지원자가 어떤 노력을 했느냐 관점으로 적어주셔야 되겠죠. 일단은 물론 사 번 항목에도 역량을 강조할 수 있는 항목이 있어요. 근데 여기서도 일단은 역량이라고 되어 있기 때문에 좀 더 이제 직무 수행 능력이나, 어, 직업기술, 기-, 직업기술 능력을 이제 선택할 수가 있는데, 어, 보통 이제 지식, 스킬, 유사 경험을 우리는 직무 수행 능력이라고 얘기를 하는 거고, 그 다음에 뭐 의사소통이니 문제 해결이니, 그 다음에 대인관계 능력이 직업 윤리라든지 뭐 정보 수집 뭐 등등등 해가지고 뭐 이 직업기초 열 가지 능력이 있잖아요. 이 중에서 다른 거와 겹치지 않는 선에서 하나를 그냥 복붙하시면 돼요. 부담 갖지 마시고, 선생님 저는 공공기관 지원하면서 의사소통 능력 굉장히 많이 강조해서 그게 또 소재가 넘칩니다. 이거 복붙해도 되나요? 가능합니다. 단 전제 조건은 앞부분에 한국철도는, 코레일은 어떠한 사업을 영위하면서 이러한 특징이 있기 때문에 그걸 그냥 그 직무 자-, 소개서에 나와 있는 거 있죠? 그걸 그냥 뭐 갖다 붙여셔도 돼요. 이런 것들은. 음.
제가 갖고 와 보니까 여기 보니까 기관의 주요 사업이 뭐가 있어요? 어, 여기 나와 있고 뭐 직무 수행 내용도 되게 되어 있는데 예를 든다면은 뭐 이런 것들을 얘기하셔도 돼요. 어, 뭐 국유철도를 기반으로 여객 및 물류 운송, 역시설 개발 및 운영, 국유철도 및 관련 시설 유지 보수 등을 위해서 아무래도 내가 지원한 이 직무에서는 뭐 이러한 지식이 좀 필요한 것 같습니다. 아니면은 뭐 이러한 여-, 유사 역할이 좀, 어, 요구됩니다. 아니면 이런 태도가 좀 요구됩니다. 이렇게 할 수 있는데, 근데 태도에 대한 거는 다음 항목에서 강조할 수 있는 부분이라서 여기서는 좀 더 역량적인 거 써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 부분을 이제 팔십 퍼센트로 강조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음. 어, 그 다음에 이제 사 번입니다, 여러분들. 요거는 사실은 지식기술이라고 하면은 직무수행 능력인데 태도까지 써도 된다라고 얘기하고 있거든요. 그럼 이제 키워드가 선택이 가능해요. 그 말은 뭐냐면 앞에서 우리가 역량 관점으로 강조했지만은 요 아래 보시면 여기 다 이제 직무 소개서가 있는데 요 아래 보시면 직무수행 태도라고도 되어 있어요. 관련 규정 및 지침을 준수하고 뭐 신지식 습득 및 기술력 향상을 위한 뭐 탐구심이 있어야 되고 뭐 어쩌고저쩌고 좋은 얘기 다 갖다 붙였어요. 마찬가지로 다 필요하겠죠. 근데 약간 이 직무수행 태도랑 뭐 직무 지식이랑 스킬이랑 뭐 직업기술 능력이랑 약간 겹친다라는 느낌을 여러분 좀 받으실 거예요. 왜냐하면 이걸 정교하게 뭐 무자르듯이 팍 자를 수 있는 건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너무 그럼 헷갈려 하지 마시고요. 어, 여러분들 여기 나와 있는 지식 아니면 유사한 내용들 아니면 직무수행 태도 이 중에서 키워드 하나를 잡거나 두 개를 잡으신 다음에 접근을 해주시면 되겠다. 이렇게 이해해 주시면 됩니다. 뭐 이 회사 인재상 보니까 뭐 미래지향 혁신이라고 나와 있네요. 코레일의 글로벌 경쟁력을 높이고 현실에 안주하지 않고 발전을 끊임없이 추구하는 인재. 요게 이제 뭐 어떻게 보면 창의성과도 연결되어 있는 것처럼 느껴지지만 어쨌든 자기 분야에서 어, 최고 수준의 전문성을 쌓아서 끊임없이 어 뭐랄까 이 프로세스도 개선하고 어떤 업무적인 측면도 개선하고 약간 그런 것들과 연결되는 개념이거든요. 그래서 창의성을 쓸 필요는 없다. 요거는 그냥 말 그대로 여러분 여기 나와 있는 것들처럼 어, 이 직무 관련해서 그동안 쌓아왔던 직무 수행 능력 혹은 직무 수행 태도 하나 잡은 다음에 그 부분을 강조해 주시면 되겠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들. 어, 특이점은 뭐냐면 여러분들, 자, 일 번이랑 이 번, 삼 번 이렇게 딱 보니까 과거에는 코레일이 있잖아요. 허수 지원자를 걸러내기 위해서 그 코레일의 어떠한 사업 분야를 이해하고 뭐 발전 방향을 제안해라라든지 뭐 코레일과 관련된 뭐 이슈를 뭐 고민해보고 거기에 대해서 뭐 지원자의 어떤 견해를 서술하라든지 예, 복붙이 안 되는, 한마디로 여러분들을 괴롭힘으로써 좀 허수 지원자를 걸러내가지고 뭐 필기에서 뭐 천하제일 필기대회를 뭐 최소한의 어떤 비용으로 한번 치러보겠다 그런 의지가 있었거든요. 근데 이번에는 제가 보니까 뭐 그냥 뭐 제 추측이에요, 여러분들. 어, 채용 규모가 이렇게 지원자분들이 봤을 때 이렇게 좀 만족스럽지 않잖아요. 근데 자기소개서까지 이렇게 좀 짜증나게 되면 더 짜증나실 것 같아가지고 나름 <laughs> 배려해 준 게 아닌가. <laughs> 저는 개인적으로 그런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아, 여기 인사팀 담당자들이 그래도 센스는 좀 있네. 그 채용 규모에 따라 가지고 우리 지원자분들이 받는 어, 그러한 상대적인 스트레스를 그나마 조금은 덜어준 게 아닌가 <laughs> 그런 생각이 들어가지고 어, 거듭 뭐 이 제 추측이 뭐 맞든 틀리든 중요한 건 아니고 여러분들이 조금이라도 마음을 좀 더 편안하게 하셔가지고 스트레스 받지 마시고 작성 빠르게 하신 다음에 정확하게 작성하시고 어, 실수할 거 실수하지 마시고 그래서 빠르게 필기를 좀 준비했으면 좋겠다, 그런 마음입니다. 어, 여러분들 코레일은 어쨌든 예정 공고가 나왔지만은 실제 입력하는 기간이 굉장히 짧은 거 아시죠? 그렇기 때문에 혹시나 아, 나 나중에 그냥 입력하면 되겠지 하면서 그냥 팍 지나가 버릴 수도 있거든요. 다시 한번 그 알림 설정하셔가지고 어, 그러한 불상사가 없도록 다시 한번 주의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오늘 제 영상이 그나마 좀 도움이 됐다라고 해주신다면 뭐 좋아요라든지 구독 어, 이런 부분들 어, 이렇게 해주시면 저한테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어, 힘내시고 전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제가 이야기한 내용들은 참고만 하세요. 어디까지나 저의 개인적인 생각입니다.